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공감 인터뷰의 주인공은 대전에서 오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야, 대단하십니다. 이 비 오는 KTX를 뚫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막 샤브샤브를 드시고 지금 이제 점심 식사를 마치고 든든한 마음으로 라이프코치, 아주 재미있지만 치열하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그 김종환 선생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잠깐만 해주시죠. 간단하게.
예.
이쪽 보시고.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프코치 김종환이고요. 아직은 학교를 졸업 안 했습니다. 충남대학교 4학년생이고, 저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삶을 열심히 살면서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재미있게 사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서 살고 있는 한 청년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참 이렇게 드문 직업을 하고 계시는데 보통 네 앞가림이나 잘해라, 무슨 라이프 코치냐 이런 얘기도 많이 듣잖아요. 근데 내가 특별하게 라이프 코치를 하게 된 그런 어떤 계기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있나요?
예, 저는 일단 남들이 말하는 그런 엘리트 코스를 밟지 않았다는 것부터 설명하고 싶습니다.
네.
대부분 이렇게 강사로 나가는 소위 잘 나가는 사람들을 보면은 중학교부터 뭐 직장을 다니면서 뭐 위치까지 다 명문이잖아요.
네.
근데 그분들은 자기들의 뭐 성취감 같은 것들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그 재밌게 사는 것보다는
네.
약간 희생하는 그런 방식의 그런 삶을 사신 분들이 많아 보였습니다.
네. 네.
근데 저는 일단 대학교와 충남대학교, 수도권에 있는 대학교가 아니죠.
네. 네. 네.
그리고 아직 학생이고, 그리고 성적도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닙니다.
네, 그래 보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래도 그렇게 소위 이제 공부를 잘한다고 하는 학생들이 지금 취업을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저는 지금 돈을 버는 입장에 있고
네. 네. 아, 돈을, 아, 네.
현재 라이프 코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좀 약간 모순이 생기죠.
네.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이 좋으면은 금방 취업을 하는데 성적도 좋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지방에 있는 학생이 벌써 이렇게 졸업도 안 했는데 취업을 하고 이렇게 돈을 벌고 있다라는 것들.
네네. 네. 네. 아, 대단하십니다. 네.
일단 여기서부터 저는 일단 차이점을, 출발점이 다르고 그런 사람들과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그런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출발점이 틀리네요, 정말. 여러 가지 자격증을 따셨는데 지금 이제 지도하시다 보면 별의별 사람들을 다시 많이 만나게 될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분 한 분 계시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했는데 정말 보람이 있었다라든지, 아, 이 사람 정말 특이하다, 이런 분 있으신, 기억에 남는 분 있으세요?
예, 한 분 있습니다.
네.
제가 이거 군대를 가기 전 이야기인데
아, 군대 가기 전부터 라이프 코치를 하셨어요?
정식으로 직업을 가진 건 아니고
네.
그때 생각을 해보니까 직업을 가졌을 때랑 비슷한 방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아, 애초부터 그런 소질이 있으셨네요. 정식으로 직업을 갖기 전부터 다른 사람의 라이프 코치를 해주고 재미있게 치열하게 사는 방법을 본인 스스로 터득을 해서 군대 가기 전부터 이렇게 기초를 닦으셨네요.
네, 그렇죠.
예. 어떤 분이셨나요? 제 말 끊어서 죄송합니다.
예, 그 친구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친구도 군대를 갔다 오고 근데 23살이에요.
네. 아, 네.
제가 26살이고 3살 차이 나는데 대학교 때 이제 그 친구가 과학 성적이 안 나온다 그래서 처음에는 과학을 가르치는 식으로 했어요.
네. 네네. 아, 과학을 가르치는 식으로?
근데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약간 그 연극 같은 거에 관심이 많아서 몸으로 표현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뭐 과학에서 여러 현상 같은 거 설명할 때 손짓 발짓으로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도 많았고 또한 이제 저희가 고등학교 때 뭐 진로 같은 것도 궁금한 거 있으면은 이제 각자 이제 그 직업에 대해서 뭐 상황극도 만들어 보고 예, 그렇게 해서 가르치니까 소위 잘 가르치는 사람들만큼 잘 가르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그 친구가 스스로 하게끔 만든 거는
네네. 네. 네네. 아, 상황극도 만들어 보고요. 아, 네네. 아,
기억에 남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친구는 점수 50점 넘게 올랐고요.
네. 50점이요?
예.
그럼 처음에 출발이 몇 점인 거예요? <laughs> 50점이요.
처음에 41점이었는데 91점까지.
야, 그 공감 공부 온도가 91도네요.
예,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야. 아, 지금 이제 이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41점에서 91점이 되는 이런 놀라운 라이프 코치 능력을 가지셨는데요. 그때 군대 가기 전에 그 정도였으니까 지금은 또 엄청나겠네요. 이 스킬도 엄청 느셨고. 지금 현재로서는 좀 기억에 남는 분 계신가요? 지금 현재 교육을 하시다가. 예.
예, 제가 원래는 대전 지역에서 코칭을 하다가 이제 그 자기주도 코치 협회랑 이렇게 제휴를 맺으면서
네. 네.
서울 송파구 쪽에 이렇게 출강을 나가게 됐어요.
네네. 네.
그런데 역시 수도권 지역 아이들은 정말 치열합니다.
네. 아,
정말 자기 희생하면서까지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자기 할 일을 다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정작 중요한 거는 자기들이 뭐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사는지를 모르더라고요.
네. 네. 아, 목적 없이 열심히 그냥 노가다 하듯이 공부를 한다.
예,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거의 부모님 그냥 기분 좋게 해드리려고.
아, 놀이개네요, 놀이개.
뭐 그렇다고 <laughs> 볼 수 있겠죠, 나쁘게 말하면.
네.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15명을 이렇게 가르치게 됐는데 4주 동안 하면서
네, 많이 가르치셨네요.
이제 뭐 시간을 관리하는 법, 그리고 과목별로 공부를 하는 방법들, 그리고 여러 재미있는 이야기 같은 거 하면서 그 학생들이 한 10명 이상이
네. 음. 네. 음.
자기들 시간 관리도 할 줄 알게 되고, 그리고 강의 끝나고 약간 박수를 받게 된 것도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
음. 어. 약간 강연식으로 하시나 봐요. 약간 박수도 받고 발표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요. 그죠?
제 강의 스타일은 아까 그 코치할 때도 똑같지만 손치까지 쓰면서 하고요.
음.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한 자리에 오래 머물러 있는 걸 좀 싫어합니다. 만약에 뭐 이렇게 레이저 포인트 같은 걸로 이렇게 찍을 때도 남들은 다 이런 식으로 할 때 저는 막 이렇게도 해서 올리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탁 해서 하기도 하고,
아. 네. 네. 아. 아, 약간 모션을 주면서 흥미를 유발하는 그런 형식으로 되겠네요.
예, 청소년들이 그냥 조용히 그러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음.
<laughs>
네. 아, 지금 이제 제가 요거를, 이분의 동영상을 받아가지고 이분이 어떻게 그러니까 수업을 하고 있는지, 어떤 라이프 코치를 하고 있는지 상세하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더 실감이 나실 것 같고요. 아, 정말 대전에서 먼 길 오셨는데 이런 라이프 코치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나요? 네.
먼저 라이프 코치를 하려면은 일단은 이 민간단체에 코치 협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뭐 한국 코치 협회도 있고,
네. 아니, 근데 저는 선생님한테 받고 싶어서. 네.
아,
네. 선생님한테 직접 이렇게 다이렉트로 할 방법은 없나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강연을 열어서 가르쳐 드릴 수 있지만 그 라이프 코치 자격증을 주는 곳은 따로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한국 코치협회라든지 아니면은 평생교육 실천 포럼 등 그런 민간 단체에서 주는 자격증.
네. 네. 네.
만약에 저한테 받으시겠다면은 제가 이제 그쪽 그 평생교육 실천 포럼 대표를 이렇게 해서 같이 알려드리고 자격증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예. 아, 그러면은 개인 연락처 혹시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나 이렇게 받고 싶다 그러면 상담도 받고 본인한테 연락도 할 수 있게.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런 거 공개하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라서요.
아, 다행입니다.
<laughs>
잘 오셨어요.
저는 일단 제 연락처는 휴대폰으로 010
네. 네. 010
9421
9421
0494입니다.
0494. 아, 오늘 정말 그 신들린 라이프 코치를 만나봤습니다. 41점에서 91점. 그것도 군대 가기 전에 실력인데 지금은 강남 스타일로 오셔가지고 지금 송파 쪽에서 15명을 모시고 이제 그런 인생 대역전, 재미있게 자기의 인생을 설계하고 의미 있게 애쓰고 의미 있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계시니까요. 이런 라이프 코치를 받고 싶거나 이분을 섭외하고 싶으시면 이 연락처로 제가 이따가 자막을 넣어드릴 텐데요. 그 연락처로 PD님이나 작가님 그리고 교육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께서 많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끝으로 마지막으로 본인의 포부와 앞으로 하고 싶은 일 한마디만 해주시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제가 정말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루고 싶은 게,
예. 아니, 너무 어리신데 너무 <laughs> 사셔야죠.
아, 예. <laughs> 일단 현재 이루고 싶은 거는요. 일단 저희 이제 전국에서 이제 김종환 하면은 학생들이랑 학부모들의 그런 삶을 재미있고 치열하게 살 수 있도록 설계해주는 나는 말을 듣는 사람이 되고 싶고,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또 네이버 인물사전 같은 그런 곳에 제 그런 일대기가 한번 나왔으면 합니다.
예. 예. 네. 네.
<laughs>
아, 네이버에 제 후배가 되겠군요. 저는 홍순재고요. 네, 제가 태클 거는 건 아니고 김종환 선생님, 재미있고 치열하게 사는 법을 가르쳐주는 라이프코치 김종환 선생님, 대전에서 멀리 오셨는데 앞으로 저하고 페북에서도 교류하고 본인의 그 라이프코치 영상을 보내주시면요, 제가 아이무비로 아주 멋있게 편집해가지고 여러 군데에서 선생님의 진가를 알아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분은 이제 차수.